아, 조선시대 대반국, 지금의 전라북도 남원.
아니 버름이 간장에서
사랑을 불길하게만 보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춘향의 엄마 월매.
양반이요 춘향 저는 저
일단 먼저 말 못해서 미안해. 아, 어디서부터 어떻게 꺼내야 될지 몰라서 하는 거야? 너 내 속 모르면 아무 말도 하지 마. 어? 내 속 모르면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!
속이요 꿈속이요 말을 허오 말을 허여 두 손뼉 당장 아 별일 났네. 우리 집에 별일 났어. 도련님 앞에 달려들어 여보시오 도련님 나고 말군다. 우리 장화가 은나가 무엇이 그분 생각이 간절 초당전 화계상에 절 동고.